구라를 잘 치는 사람들.
거짓말을 잘하는 사람.
<laughs> 그쵸.
음.
<laughs> 거짓말을 잘 치는 사람들의 특징 뭐가 있어요?
우리 쉽게 말하면 사기꾼들도요. 보면 굉장히 똑똑하잖아요. 머리가 잘 돌아가 일단. 음. 머리가 똑똑해야 거짓말도 하는 거거든요. 음. 거짓말 잘하는 사람들은 표정의 변화가 별로 없어요. 음.
아, 표정의 변화가 없다?
음. 나를 들키지 않아야 되잖아. 그죠?
네.
그러니까 표정이 계속 가만히 있다고. 흔들림이 없다고. 음.
마치 자기가 한 것처럼 막.
그렇죠, 그렇죠. 예. 아무 일 없다는 듯이.
음.
음. 그러니까 그게 거짓말이라는 거지. 그러니까 오늘 아셨으니까 속지 마세요.
<laughs> 아니 그런 근데 그런 사람들은 벌 안 받나?
<laughs> 음.
진짜?
아, 하늘이 다 보고 있는데 뭐 굳이 우리들이 벌 내릴 필요는 없잖아. 그죠? 하늘이 다 벌 내리실 거예요. 음.
일단 거짓말 잘 치는 사람들은 표정 변화가 거의 없다.
그렇죠. 예, 예.
그리고 머리가 똑똑하다.
똑똑하죠.
또 다른 건 없어요 혹시?
거짓말을 잘하는 사람들. 말이 많다?
말이 많다?
음. 거짓말이 또 거짓말을 불러오잖아. 그죠? 아, 그러니까 또 그걸 둘러대려니까 또 거짓말이 필요하겠지. 근데 나중에 다 보면은 아, 그래서 이런 말들이 나왔구나 우리가 다 느끼잖아요. 어, 앞에서는 속았는데 뒤돌아서 생각해보면 아, 그래서 이런 말이 다 거짓말이었구나 알잖아. 아, 지게에 지가 넘어가는 거지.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도 속고 모르고도 속잖아요. 그죠? 음, 근데 거짓말 하는 사람들은 그 습관처럼 계속 거짓말을 하더라고. 옛날에 진짜 사기꾼 하나 있었잖아요. 거짓말했던 그 말하지 않을래. 근데 저도 속았잖아요. 음.
어. <laughs> 그래요?
예, 이 년 된 제자가 내가 십오 년 됐다고 하고, 예, 그랬던 사람이 있었잖아. 진짜 깜빡 속았지. 예.
<laughs>
그 말을 너무 잘하니까 다 진짜처럼 얘기하니까. 음. 그리고 거짓말 잘하고 사기꾼들이요, 의외로 저처럼 안 생기고요, 굉장히 착하고 순하게 생겼어요. 음.
<laughs> 왜?
쟤는 절대 거짓말하지 않게 생긴 얼굴들 있지. 그게 진짜 거짓말 잘한다.
<laughs> 선생님은 순하게 안 해요?
저는 거짓말 절대 안 하죠. 난 못한다. 그리고 아, 저는 못해. 그러니까 난 창피해서도 못해. 그게 걸렸을 때 너무 창피하잖아. 아, 안 합니다. 거짓말. 진짜 거짓말 안 해요, 저는. 이것도 거짓말. <laughs>